안녕하십니까. 초등 6학년 실과 소프트웨어 코딩 공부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초등 6학년 실과 천재교과서 90쪽에서 95쪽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학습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학습 내용은 생활 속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는 것이며, 학습 준비물로는 실과 교과서 천재 90쪽에서 95쪽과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노트북 또는 컴퓨터를 사용하여 엔트리 사이트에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을 시청하면서 실과 교과서 컴퓨터를 활용해 실습을 함께 해봅시다. 코딩 개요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생활 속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그램 만들기인데, 생활 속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그램을 만들려면 보기와 같은 세 가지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먼저 엔트리 실행화면에 오브젝트를 추가합니다. 오브젝트 추가하기, 더하기 버튼을 누르면 오브젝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명령 블록을 찾아봅니다. 그리고 프로그래밍을 하고 프로그래밍이 잘 되었는지 실행해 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학 공부에 흥미를 줄 수 있는 도형 퀴즈 게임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선택, 순차, 반복 구조를 알아봅시다. 코딩에 사용되는 오브젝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는 것과 같이 EntryBot object가 사용됩니다. 그 외에 글상자가 사용됩니다. 엔트리에서 프로젝트 추가에 들어가서 검색창을 활용하여 오브젝트 이름을 타이핑하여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오브젝트 이름의 맞춤법과 띄어쓰기를 확인해서 그대로 써야 검색이 된다는 점입니다. 프로그래밍에 사용하는 블록 명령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작에 있는 블록 중에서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사용합니다. 이 블록은 엔트리 프로그래밍을 한 뒤 시작 버튼을 누르면 해당 프로그램이 화면창에 실행되도록 명령하는 블록입니다.
흐름 안에 있는 블록 중에서는 10번 반복하기, 2초 기다리기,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 블록을 사용합니다. 해당 블록은 블록 명령어를 계속 반복하거나 특정 조건의 참, 거짓을 판단하여 실행할 때 사용합니다. 생김새에 있는 블록 중에서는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 블록을 사용합니다. 해당 블록은 오브젝트가 만화처럼 말을 하도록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생김새 블록들을 활용해서 엔트리에서 애니메이션 효과가 나도록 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 붓에 있는 블록 중에서는 그리기 시작하기 블록을 사용합니다. 해당 블록은 엔트리 실행화면에서 그림을 그리거나 색칠을 할 때 사용합니다. 판단에 있는 블록 중에서는 10은 10과 같다 블록을 사용합니다. 해당 블록은 조건이나 숫자의 크고 작음을 판단하는 블록입니다. 계산에 있는 블록 중에서는 안녕과 엔트리를 합치기 블록을 사용합니다. 해당 블록은 글자와 글자를 합칠 때 사용합니다. 자료에 있는 안녕을 묻고 대답 기다리기, 대답 블록을 사용합니다. 해당 블록은 프로그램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입력해야 할 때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실제 엔트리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생활 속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94쪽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굉장히 코드가 길고 또 복잡하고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이 총 집합돼서 만들어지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따라올 수 있도록 하고, 혹시나 설명이 좀 빠르면은 잠시 멈췄다가 따라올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기존에 있던 코드를 먼저 삭제를 하고요. 자, 제일 처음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하고 대답을 기다리라고 했죠. 그래서 자료에 가면은 안녕을 묻고 대답 기다리기 있습니다. 안녕을 묻고 대답 기다리기에 가서 안녕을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던집니다. 자, 그러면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있겠죠. 자, 그래서 생김새에 가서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를 가져와서, 자, 계산에 가면 안녕과 엔트리를 합치기를 안녕에다가 넣습니다. 자, 그리고 방금 전에 했던 대답을 이제 블록 있죠. 자료에 대답 블록을 안녕에다가 넣고, 그 다음에 엔트리에는 친구야 안녕이라고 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면은 처음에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하면은 그 답과 친구야 안녕을 합쳐서 엔트리봇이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먼저 친구한테 인사를 하고 그 다음 질문을 또 던집니다. 자, 움직임에 가서, 생김새에 가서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 가져옵니다. 자, 질문은 다음 그림이 어떤 도형일지 생각해 보세요 라는 거고, 자, 이 코딩에서 엔트리봇은 2초 동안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4초를 2초로 다 바꿀게요. 자, 어떤 도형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림을 이제 그려야 됩니다. 그림을 그리는 거는 붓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붓이라는 메뉴에 가서 그리기 시작하기 블록을 가져오면은 이 명령이 들어가면은 이 오브젝트가 움직이는 라인이 그림이 그려집니다. 자, 그래서 어떤 그림을 그릴 거냐? 정사각형을 그릴 건데요. 흐름에 가서 10번 반복하기를 가져와서 10번을 4번으로 바꿉니다. 자, 그 다음에 움직여야겠죠? 움직임에 가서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를 가져와서 10을 100으로 바꾸고, 이동 방향을 90도만큼 회전하기 있습니다. 이동 방향을 90도만큼 회전하기. 자, 그리고 흐름에 다시 가서 2초 기다리기를 가져와서 1초 기다리기로 바꿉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떤 의미냐? 이동 방향을 100만큼 움직이고 90도로 꺾고 1초 기다리고 이거를 4번 반복하죠. 그러면은 100만큼 이동하고 90도 꺾고 100만큼 이동하고 90도 꺾고 100만큼 이동하고 90도 꺾고 이거를 4번 반복하면은 정사각형이 그려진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정사각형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료에 가서 안녕을 묻고 대답 기다리기 가져옵니다. 여기 안녕에다가 그려진 도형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가져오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흐름에 가면 만약 참이라면 아니면 가져옵니다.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정답을 이야기할 경우가 있을 거고 정답이 아닐 경우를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겠죠. 자, 그래서 참이라면에다가 판단에 가면은 10은 10이라는 블록이 있습니다. 10은 10이라는 블록을 가져와서 앞에 10에는 자료에 대답을 넣습니다. 그리고 뒤에 10에는 정답을 써야겠죠? 우리가 그린 도형이 정사각형입니다. 자, 그래서 만일 참이라면 엔트리봇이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 블록을 가져와서 안녕 대신에 정답입니다 라고 이야기해 줘야겠죠. 정답입니다. 참 잘했어요. 이를 2초 동안 이야기해 준다. 그런데 정사각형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정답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다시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 가져와서 틀렸습니다. 도형은 정사각형입니다 라고 정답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2초 동안 이야기하고, 자, 그리고 다 했으면은 마지막으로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 또 가져와서 수고하셨습니다 를 2초 동안 말하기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코드가 굉장히 길죠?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시작할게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을 처음에 하면은 제일 처음에 이름을 먼저 물어봅니다. 그래서 내가 대답한 이름과 뒤에 친구야 안녕이라는 문자열을 둘을 합쳐서 누구야, 누구 친구야 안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시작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엔트리봇이 질문을 던집니다. 다음 그림이 어떤 도형일지 생각해 보세요 하고 엔트리봇이 이동하면서 그림을 그리는데 이게 이제 그리기 시작하기부터 해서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기 시작하기 하고 정사각형은 변이 4개이기 때문에 4번을 반복합니다. 그래서 이동 방향으로 100만큼 움직이고 이동 방향을 90도로 회전하고 1초 기다리는 게 한 변을 그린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거를 4번을 반복해서 이제 정사각형을 그리는 거죠. 자, 정사각형을 그렸으면은 그려진 도형을 무엇일까요? 라고 질문을 하고 그리고 대답을 하겠죠. 근데 이제 만약에 대답이 정사각형이었다면 정답입니다. 참 잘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런데 대답이 정사각형이 아니었으면 틀렸습니다. 도형은 정사각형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질문과 대답이 끝났으면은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마칩니다. 자, 그러면은 프로그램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이름을 먼저 넣죠. 자, 오른쪽에 체크박스 클릭하면 박기영 친구야 안녕 하죠. 다음 그림이 어떤 도형일지 생각해 보세요 하고 그림을 그리는데 정사각형 모양이죠. 그래서 정사각형이라고 써주면은 정답입니다. 참 잘했어요 하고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럼 오답도 한번 적어볼까요? 자, 이름을 넣고 어떤 도형일까? 그림을 그렸는데 정사각형이지만 오답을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삼각형. 틀렸습니다. 도형은 정사각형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코딩을 완성을 했습니다.